네, 이번에는 제 차 정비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저 오래된 K5 1세대를 가지고 있는데요. 대부분의 정비, 이제 지금 이제 한 17만 킬로 정도 탄 주행거리 있는 저 K5 1세대인데, 제가 대부분의 정비를 제 스스로 한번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 과정은 이제 영상으로 못 찍은 게 좀 아쉬울 뿐인데, 하체를 비롯해서 지금 인젝터라든가 브레이크, 워터 펌프, 벨트 셋이라든가 파워 펌프, 알터네이터, 아이들 베어링이라든가 엔진 마운트, 파워 오일, 그리고 지금 저 오일 catch 탱크도 제가 했고요. 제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게 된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요즘 현대기아 자동차에, 현대기아뿐만 아니라 쌍용도 마찬가지라 인터넷 정비 지침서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이번에는 저 자동차 검사를 앞두고 제가 테스트로 LED 전조등을 달았는데, 지금 현재 LED 전조등이 인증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불법이거든요. 제가 잠시 저 테스트 삼아 한번 달아봤던 거라 지금 떼서 일반 순정 전구로 교체할 작업을 할 겁니다. K5 2세대 같은 경우에 조수석 쪽은 이렇게 냉각수 보조 탱크를 풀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지금 동네가 좀 시끄러워서 영상에 음성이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은, 10mm 볼트 풀고요. 10mm 볼트를 두 개를 풀면은 냉각수 보조 탱크가 이렇게 빠집니다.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숨구멍이 있기 때문에 기울이게 되면은 냉각수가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이렇게 한쪽에다가 잘 보관을 해 놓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전조등 캡이 있고, 네. 제가 이제 장착한 LED 전구가 보이는데요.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돌려서 뽑으면은 다 풀립니다. 이렇게 단자가 있고요. 이게 이제 순정 상태입니다. 요걸 뽑으면은 LED 전구가 다 뽑혔고요. 네. 또 전구를 방향이 이렇게 방향이 있는데 이렇게 커넥터에 먼저 전구를 끼우고요. 홈을 잘 맞춰서 넣어서 한번 돌려주면은 고정이 됩니다. 네, 이게 끝입니다. 그리고 다시 이제 커버를 닫고 잘 돌려서 잠그면은 끝이 납니다. 다시 보조통을 다시 가져와서요. 역순으로 조립을, 이제 운전석 쪽인데요. 운전석 쪽이 좀 탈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공간이 이쪽에 손이 들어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. 그렇다고 이제 휴즈 박스를 탈거하기는 좀 그렇고, 일단 똑같은 방법으로 라이트 캡을 뽑아주고요. 여기 안에 이제 LED가 보입니다. 손으로 잘 잡아서 풀어주고, 저 전구는 지금 다 뽑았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는 안쪽 커넥터가 좀 안 빠져갖고, 여기서 커넥터가 잘 안 빠져서 저 커넥터가 저 안쪽 그 쇠 테두리 안쪽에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공간이 나온다면은 충분히 손을 이제 넣어서 이제 뺄 수가 있는데, 얘가 너무 좁다 보니까 저기 테두리에 있는 저 금속 테두리에 나사를 풀어서 그거를 풀러 갖고 해야겠습니다. 이제 나사 푸는 공구는 너무 좁기 때문에 이런 라쳇 드라이버가 있거든요. 라쳇 드라이브를 넣어서 이제 손으로 그 나사가 빠지지 않도록 잘 조심조심 해서 저걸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사로 라쳇으로 어느 정도 풀어놓은 상태고요. 이제 더 이상 공구로 돌리다 보면은 라이트 안으로 이제 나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풀어놓은 다음에 손으로 조심조심 빼놓겠습니다. 이렇게 라이트 아답터를 풀렀습니다. 네, 커넥터를 뽑아서 다시 이제 여기에 안착을 시켰고요. 네, 다시 이제 그 클립, 네, 링 클립을 다시 이제 모양을 맞추고 나사를 다시 임시로 잠가 놨습니다. 이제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네, 이 상태에서 이 안쪽에 있는 저 핀을 키를 잘 맞춰 갖고 삽입을 한 다음에 네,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면은 딱 맞물리게 됩니다. 그리고 라이트 캡은 잘 밀착이 됐는지 정확하게 확인해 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이제 그 라이트 안쪽에 습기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